오늘은 전세계 1% 세상에서 가장 높은 스타벅스를 소개해줄게. 여기는 부산 해운대에 있는 곳인데 바다와 도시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전망대라고 해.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큰일 보면서 바다를 볼 수 있는 화장실도 있고 바닥이 훤히 다 보여서 걷는 게 쉽지는 않아.
와, 야, 미쳤다. 아래 보서는 거. 와, 나 진짜 무서워, 진짜야. 리얼이야.
쫄보들은 이렇게 걸으면 돼.
아, 나 이런 거 원래 안 무서워. 어, 야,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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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99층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서 음료를 주문해봤어. 코튼스카이 요거트 blended는 고층 매장에서만 판매하는 건데 우리나라에 딱 4군데밖에 없다고 해. 해질녘에 오면 이렇게 석양과 야경을 한 번에 감상할 수 있어. 안개가 낄 때는 한 치 앞도 안 보이니까 날씨가 좋을 때 방문하는 걸 추천해. 아참!
아, 여기 현금은 안 되고 카드밖에 안 돼요?
카드 꼭 챙겨가자. 고층 스타벅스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음료를 한잔하니 성공의 정점에 있는 것 같았는데 빠르게 추락하고 있어. 전망대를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꿀팁. 통신사 할인이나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가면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. 다음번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.